서답형 5번 문제입니다. 마이너스 1에서 2 사이인 x값에서 이 범위 내에서 2차 함수 fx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2a라고 합니다. 이때 실수 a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일단은 제가 그래프를 이렇게 세 개를 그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복사를 해서 자, 이때는 세 가지를 나눠서 구별을 해야 되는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2일 때 우리가 원하는 최소값이 이렇게 마이너스 1에서 2가 이쪽 범위에 있는 거랑 그리고 꼭지점을 포함을 하는 거랑 그리고 꼭지점의 오른쪽부터 범위가 시작되는 것을 나눠서 구해주면 됩니다. 그런데 일단 이 fx의 값을 정리를 해서 꼭지점을 구해보자면 플러스 반절의 제곱 마이너스 4a의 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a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 값은 x 플러스 2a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4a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2분의 a, 마이너스 4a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됩니다. 그런데 이때 최소값이 2일 때, x가 2일 때 최소값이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식에 2를 대입을 해보게 된다면 4 플러스 2a 플러스 3 마이너스 a가 되어서 a 플러스 7이 됩니다. 그러면 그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2a라고 했기 때문에 a 플러스 7에 해당하는 값과 마이너스 2a의 값은 같아야 되고 3a가 마이너스 7이 되면 a의 값은 마이너스 3분의 7이 됩니다. 그런데 이 자리에 마이너스 3분의 7을 대입을 하면 6분의 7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데 6분의 7에 해당하는 값은 2보다 오른쪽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이 식 자체는 틀린 식이다 라는 거를 증명을 할 수가 있고, 두 번째로 꼭지점이 마이너스 1과 2 사이의 범위에 들어가는 경우인데 이때는 마이너스 2분의 a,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의 모양이 되는데 이때 y값이 마이너스 4분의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3에 해당하는 값이 최소값 마이너스 2a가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제가 양변에 마이너스 4를 곱하면 플러스 4a 마이너스 12 플러스 8a가 되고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2는 0이 되니까 a 마육 a 뿔 2가 됩니다. 그렇다면 a의 값이 6이 되거나 마이너스 2가 되는데 마이너스 2일 때는 여기에 대입을 했을 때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과 2 사이에 값이 들어가는 게 맞고 6일 때는 이 전체의 값이 마이너스 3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지가 않습니다. 따라서 답이 마이너스 2인 거는 벌써 구했는데 세 번째 식이 왜 틀렸는지 좀 확인을 해보자면 x에다가 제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 제가 이렇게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게 되면 이 값의 y좌표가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되게 됩니다. 그런데 문제에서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2a라고 했는데 이 세 번째 식에서 우리가 구한 최소값이 마이너스 2a 플러스 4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세 번째 식은 답이 될 수 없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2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